자, 이게 순환소수 대소 관계는요. 그러니까 크고 작은 거 따지라는 거잖아요. 그죠? 자릿수 맞춰서, 자릿수 맞추어 적어봐. 어? 적어봐. 아, 그럼 딱 드러난다니까? 1번 1.88 계속 나가는데 얘는 1.9잖아. 벌써 여기서 이겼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반대로 돼야 돼. 2번 3.66 계속 나가는데 얘는 3.6이잖아. 그럼 얘네가 더 이겼잖아. 그럼 또 반대. 3번 자릿수를 잘 맞춰야 돼. 소수점 특히 4.5777 이렇게 나가고 얘는 4.5757. 어디서? 여기서 딱 드러나잖아. 이겼죠? 57이 5777이. 그러니까 이거 3번이네 뭐. 그죠? 다른 것도 해봐. 다른 것도 얘는 2.6이죠? 얘는 2.6060. 그러면 얘네들이 계속 나가니까 얘네가 이겨야지. 이것도 얘는 0.222 이렇게 나가는데 얘는 0.2121. 봐, 여기서 딱 끝났잖아. 그러니까 얘네가 이기지? 그래서 3번이야.